네, 그럼 제가 키친에서 이번에 방금 구운 이게 껌승에 들어가 방금 전에 이제 재단하신 거 있죠?
음.
예, 예, 돼지갈비입니다.
네, 냄새 되게 좋은데요?
예.
네.
냄새가 돼지갈비랑 맛이 비슷하죠? 예, 예.
네, 되게, 네, 되게 좋은데요?
일단 요걸 준, 고기 준비해 주시고 오늘 이 인분을 준비했으니까 각자 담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이 고기가 이 인분인가요?
네, 이 인분이에요. 예. 밥을 좀 적네, 양이?
네, 좀 저, 잠깐 저.
아, 좀 고기를 되게 좋아한다고 제가 소문을 좀 들었거든요.
<laughs> 아니요. 아, 예, 예.
예. 밥을 조금 담겠습니다.
네.
이건 카이 씨 거, 제 거.
네.
자,
이게 조금 더 큰 것 같은데.
그럼 바꾸죠.
네, 네.
네.
감사합니다.
예. 간단하고요.
예.
그냥 먹, 먹기 쉽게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. 이렇게.
뜨거워. 네.
네.
맞습니다.
하시고. 자, 먹기 좋게 카이 씨 밥 위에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.
올리, 네. 약간 저만의 스타일로 해도 되는 건가요?
네, 원하는 스타일로. 꼭 스시 같은데요? 한, 한 입씩 먹기 좀.
네, 맞아요.
예.
<laughs> 약간 스타일이 퓨전, 퓨전 스타일.
예. 그런 플레이팅 됐습니다. 이건 제가 한 거고, 요거는 카이씨가 만든 플레이팅입니다.
네. <laughs>
스시, 스시 같기도 하고, 예, 주먹밥 같기도 하고, 예, 어쨌든, 예, 어쨌든, 어쨌든 좋아요.
예, 약간 네, 이게 다 의미가 있습니다. 네.
그래서 저는 고수를 좀 많이 올릴게요.
음.
고수를 이렇게 많이 올릴게요. 그리고, 어, 소스가 있는데 피시 소스를 만드는 게 있어요.
네.
요거를 따로 종지에,
찍어 먹게.
네, 이 고기를 이제 직접 찍어서 드시는 거거든요.
음. 음.
근데 데코를 그렇게 하신 뭐 특별한 이유도 있나요?
아, 이제 다 나눠 먹으려고 먹기 쉽게.
아, 와, 정말 그 배려심이 있네요.
예.
저는 혼자 먹으려 한 거거든요, 이게.
<laughs> 제가 그래서 큰 걸 달라고 한 거예요.
예. 예, 그래서 이렇게 살이 찐 겁니다.
예.
예. <laughs> 재밌어요?
<laughs> 네, 좋은데요?
<laughs> 자, 그러면 이 고추를, 저는 또 매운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고추를 이렇게 뿌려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고추를 조금씩 올려주시면 되겠네요.
여기. 네.
네.
여기에 이제 나눠드릴 건데 이렇게 약간 게임성으로 폭탄 하나 들어갑니다.
네. 네. 폭탄 하나. 그럼 안 보이게 해야 되잖아요. 안 보이게.
<laughs> 안 보이게 폭탄 하나.
네.
아, 다 보이잖아. 됐다.
네.
네.
자, 그럼 시식 먼저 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예. 근데 시식을 하면서 왜 좀 먹으면서 좀 셰프 같은 좀 그런 걸 보여줄 수 있나요?
네. 그런 거예요?
좀 무리하게 제가 요청드립니다.
좀 무리인데.
무리예요?
<laughs> 한번 해볼까요?
예, 예, 한번 해보세요.
아.
못하겠어. 근데 너무 맛있는데요?
예?
진짜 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요? 예, 예.
네. 어, 너무 맛있다. 솔직히 그냥 한국산 갈비 같아요.
그렇죠. 맛이 비슷하죠.
네네, 비슷해요.
그래서 한국 사람이 어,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되게 좋아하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 너무 맛있는데요?
네.
한번 드셔보실래요? 일단 제 거 한번 드셔보실래요?
네.
자, 제가 먹여드릴게요.
<laughs> 아, 예, 예. 아, 또 우리 직접 먹여주시는.
맛있어요. 물론 구우시는 건 셰프님이 하셨지만 너무 맛있는데?
음, 음.
좀 드시고 싶지 않으세요? 약간 눈이 초롱초롱 하신데. <laughs> 한번 드셔보실래요? 나가도 되나? 어, 아이고. <laughs> 한국 갈비 아닌가요? 맛있죠?
맛있어.
네. 또 좀 멀리 계시지 마시고 한, 아니 먹기 힘들죠? 멀리 다들 계시지 마시고 <laughs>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아유, 제 손은 먹지 마시고.
다들 어색해 하시는.
네, 그럼요.
예.
이거 드실 분. 이거 이거 제일 맛있어 보이는데. 이거 약간 약간 저랑 눈 마주쳐지는데. <laughs> 빨리 와서 이거 잡아 뜯으세요. 네, 뜯으시면서 촬영하시고 다들 행복 촬영합시다. 맛있게 드세요.
그러니까 오늘 만든 메뉴 중에, 카이 씨가 만든 메뉴 중에 일- 좀 레스토랑에서 좀 어, 고객들한테 한번 테스트 해봐도 되- 괜찮을까요?
네. 음. 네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, 또 이제 거기에 이름을 또 제 이름을 넣어가지고.
너도 괜찮나요?
<laughs> 네.
카이덮밥? 아, 예.
카이도 약간 안 좋은 거 아닙니까?
예, 왜, 왜, 왜 안 좋죠, 그게? 예.
<laughs> 카이 껌승.
카이검승. 아, 괜찮네요.
네, 카이 껌승으로.
카이, 카이검승으로.
네, 카이 껌승으로.
예, 예.
네.
아, 감사합니다. 예, 예.
아무튼 오늘 정말 그 특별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베트남 팬 여러분들이랑 이제 공연에서만 만나 뵙고 또 이런 요리하는 자리가 또 언제 있겠습니까? 네, 근데 또 이제 스타로드 덕분에 또 좋은 기회 갖게 돼서 또 이제 베트남 팬 여러분들 앞에서 요리도 만들고 또 수다도 떤 것 같은데요. 앞으로 또 이제 스타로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또 자주 만나 뵀으면 좋겠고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베트남에 얼른 가서 또 공연도 하고 여러분을 직접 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고생해주신 셰프님 정말 감사합니다. 네.
네, 네, 정말 감사합니다. 예.
네, 에스엠티에 더 자주 와서 맛이 먹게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 저는 카이 씨랑 같이 요리를 같이 해서 정말 영광스럽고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예.
네.
항상 팬입니다. 예.
아, 감사합니다.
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안녕히 계세요.
네.
네.